아유, 저마든 말파보다는 탑투페가 100만 배는 낫지요. 탑투페 얘기가 잠깐 나왔는데, 안녕하세요, 마이콜입니다. 폭풍전사 특성 티모를 하려고 그랬는데 말파가 튀어나왔는데 그냥 폭풍전사 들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폭풍! 시공의 폭풍! 가자! 시공의 폭풍의 힘을 받아. 적을 잡으러 가자. 티모로 말파 절대 못 이길 텐데. 잉잉? 유툴! 대화를 해서는 안 된다. 대화를 하면 스트레스가 쌓인다.
Yes, sir.
핑으로 모든 걸 대화할 수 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자. 아, 그리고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10시 13분이네요. 보시면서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보고드립니다.
아유, 말파 녀석. 그 열심히 싸우려고 포션도 3개씩이나 딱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아름답게 들고 왔네.
출동 준비 완료.
자, 2렙을 찍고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그냥 딜 교환을 해버립시다. 자,
하나, 둘, 셋, 넷.
저 인간이랑 할 때는 라인을 꼬라박으면 말파가 CS를 먹기가 어려워요. 자, 근데 말파가 문제가 아니야. 일단
보고드립니다.
혹시나 그 정글 바로 올 걸 대비를 하려 그랬는데 미드 갔네? 정글 잘했다.
하나, 둘, 셋, 넷.
자, 좋아. 으아!
Yes, sir.
그렇지.
자, 우리 정글 가정, 가성.
신속해.
와달라고 하는 건 좀 욕심 아니니? 와달라고 하는 건 아니야. 그건 미드가 지금 죽어가지고 힘든데. 못 가, 못 가, 못 가.
출동 준비 완료.
말파까지 오면 우리가 사람이 적어. 자, 카직스가 트페랑 옵니다. 트페랑 와요, 트페랑. 아야.
다가올 거야.
좋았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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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잘 다녀오겠습니다.
시계.
보고드립니다.
오케이, 됐다. 오. 안녕? <laughs> 넌 죽었어.
다가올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조건 죽어. 자, 이렇게 되면 또 폭풍 티모를 위한 딜 티모가 땡기지만 여기에서 굴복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마귀에게 굴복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지요? 물러가라 마귀야, 이렇게 외치면서 마귀에 굴복하면 안 돼. 여기서 굴복하면은
출동 준비 완료.
고통과 신음의 게임이 될 것이야. 자, 점멸도 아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기다가 우리는 자, 점멸도 아꼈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간다.
빵.
궁 찍기 전에 말파가 티모 이기려면은 Q 찍고 마나 어느 정도 받쳐주는 상황에서 계속 쉴드 들었을 때 계속 딜 교환을 해야 돼요. 근데 귀찮거든, 그러기. CS도 못 먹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자, 점멸을 아꼈어. 갱이 와도 한 번은 산다. 안녕? 자식아?
하나, 둘, 셋, 넷.
비싼 거 먹고 싶지? 자, 마방만세. 마방만세.
보고드립니다.
뭐야, 뭐야? 카직스가 있는 거야, 뭐야?
출동 준비 완료.
왜 이렇게 부들부들대? 아재, 왜 이렇게 부들부들댑니까?
보고드립니다.
아이고, 미니언.
둘, 셋, 넷.
아이, 거지 같은 신 진짜.
됐어.
뭐야 이거? 미친! <laughs> 역시 저마 말파야. 그야말로 거지 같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탱템
그거 좀 따가울 거야.
만세. 자, 집에 가볼까? 먹고 살아야지 이제 또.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이봐, 만약에 우리가 욕심 부려가지고 막 총검 삼시로 이런 거 갔으면, 아이, 말파가 이놈 새끼 이러면서 6렙 되자마자 우리를 죽였겠지요.
됐어.
아이, 살맛납니다. 이제 살 것 같습니다. 벤시 가야 됩니다, 무조건. 왜냐하면 말파 딜교환 자체가 Q를 굴려가지고 딱 이속 뺏어가지고 평 Q 한 대만 맞고 빼거든요. 쉴드 있는 상태에서 굴렸는데 그 벤시에 흡수가 되면은 평Q평에서 평Q평평까지 맞아야 될 수도 있어요.
준비 완료.
말파가 도망가면서 딜교환이 거지 같아지는 거야.
됐어.
돌아버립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조심을 해야 되는 건 미드에 트페가 있다라는 거. 저 상놈의 트페가 날아오는 거 조심해야 되는데 그나마 우리 미드가 쟤들라서 안 날아올 것 같기도 하고요.
출동 준비 완료.
몰라요. 좀 두고 봐야 돼요. 자, 일단 두고 봅시다. 자, 카직스까지 약간 미드 인근에 있다는 건 확인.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자, 카직스 미드 인근설 확인했기 때문에.
네, 확실한 Q선마. 친구 견제받기 싫어가지고 계속 안 오는데. 자, 아슬아슬한 타이밍에 저거 CS를 모아야 되니까 견제하러. 잠깐만. 미드가 살짝 미하거든. 죽은 건 또 아니야. 트페 피러 가가지고는 집에 갔을 수도 있는데 집에 갔으면 집에서 궁 쓰겠죠. 안 가! 트페 혐오증은 아주 좋은 병입니다. 꺼져 이 말파 새끼야. 트페 안 보이면 난 널 안 때릴 거야. 트페가 보이지 않는 한 나도 안 나간다. 구라.
신속히!
말파가 안 보이면 또 나가도 됩니다. 오케이, 트페도 미드에 보였어요. 자, 근데 여기서 더 이상 밀지 않겠어. 아, 트페 공승. Bottom 가서 파닉스, 곤충, 벌레 어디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where's 벌레?
하나, 둘, 셋, 넷.
벌레가 안 보입니다. <laughs> 아니, 뭔가 조금 이상해. 이렇게나 싸우는데 벌레가 안 보이다니. 자, 집에 가죠.
좀 따가울 거야.
벤시나, 아! 역시 이거 아닙니까? 아,
신속히!
뭔가 이상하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러면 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 어? 아이고.
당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인간아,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면 아이고, 인간아, 니 집에 함부로 못 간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보고 드립니다.
왜 뒤에서 가만히 있지? 앞라인도 아니고 뒷라인에서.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자, 탱티모의 맛을 보여줍시다. 탱티모의 맛을.
하나, 둘, 셋, 넷.
자, 진짜 집에 갔을 수도 있으니까 밀자.
넷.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bottom 잘 되고 있고. 이러면 뭐 씨 정글이 우리한테 올 필요 없지. 자, 우리는 계속 갱만 버티고 말파 좀 괴롭히고 미하콜 찍어주고.
자, 그럼 우리 할 거 다 했어요. 그리고 자, 벤시가 오면 이제 자, 이렇게 딜교환 하는 거지. 아유, 아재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벤시 많이 남았죠? 무리할 필요 없어요. 자, 아직까지 미드에 트페가 있기 때문에 자, 조심해야 되는 거는 카직스 정도.
보고드립니다.
그래서 카직스도 생각해야 되거든요, 우리는. 그리고 말파도 사실 AD 데미지 좀 되고.
Yes, sir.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보입니다, 밑에 애들. 자, 트페랑 애들 다 보이기 때문에 바로 갑니다. 자, 그래도 아프긴 아프죠.
둘, 셋, 넷.
말파는 말파라서. 자, 아니 뭐뭐 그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저런 놈이랑 상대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느긋하게 해야 됩니다. 느긋하게. 느긋하게. 그거 굳이 뭐 킬 달라고 사람이 급하게 마음을 먹고 그러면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느긋하게. 실수 차이 벌어지고 있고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아이고. 자, 저 인간 CS만 못 먹게 만들면은 어차피 우리는 성공한 인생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좀 따가울 거야.
자, 그냥 집에 가자. 아유, 다음 웨이브 너무 멀다. 자, 너무 멀어서 집에 갔다 옵니다. 집에 갔다 올 때 우리가 뭐 사와야 되나? 혹시나 모르는 카직스 대비해서 이거 계속 맞아보니까 아프죠?
출동 준비 완료.
마방 더 포션 끝. 자, 끝도 없이 올려주자. 그 AP의 목숨 거신 분한테는 마방의 목숨을 걸어줘야지.
Yes, sir.
그래, 어디 우리같이 라인전을 계속 한번 펼쳐보지 않겠니? 자, 아까 얘기했던 거 우리가 이거 들고 있으면은 절대 말파가 딜교환을 못함.
괜찮아 괜찮아. 말파가 박아봐야 뭐하겠니. 뭐야? 호우! 자, 버섯을 여기다 깔아요.
학살 중입니다.
박을까봐 깔았는데. 아이, 놀래라. 부패공이. 자, 세 명이 덤비면 어차피 뒤질 거예요. 그래서 잽니다. <laughs> 이것까지 싸울 의무는 없지. 사실 싸우면서 하나 정도는 죽일 수 있는데.
보고드립니다.
갑니다. 오케이. 이런 공속이 좀 빨라 보이는데? 아니네.
출동 준비 완료.
아이, 나의 착각. 아이, 또 고래까와님이신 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쿠. 자, 이러면 이제 무난하게 이것도 때리고. 궁 안 썼거든. 궁을 안 썼어, 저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말파 궁 쓴 걸 못 본 것 같아. 이럴 땐 조심해야 됩니다.
나올 거야.
말파 궁 쓴 걸 못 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자, 박아도 됨. 저쪽에서 나한테 박아도 실명만 카직스한테 넣으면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카직스한테. 자, 어떻게든 피 까가지고 지금 마무리하려고 그러는데. 자, 피가 이 정도 속도로 차고 있으면은 바로 죽진 않아요. 어? 자, 얘가 아니라 얘한테 실명. 어메! 뭐야! 아저씨 왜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갑자기 빨라지는 거 봐. 하지만 따라갈 용기는 없었다. 뒤에서 도박제이 안 왔고. 자, 일단 집. 자, 이거 이렇게 된 거 좀 아프게 좀 때려주긴 때려줘야죠. 그렇다고 마방을 포기할 순 없지. 둘 다 포기할 순 없지요. 가자.
출동 준비 완료.
자, 둘 다 포기할 수 없으니까 이제 마방이랑 싹싹싹 꼴리는데 니 마방한테 먼저 갈 건데 갈라면 한참 멀었지. 두고 봐이. 어떻게 되나? 가라.
Yes, sir.
고래까와님은 언급해도 됩니다. 심각하게 연장자라. 어르신 이름이니까. 뭐 타비제이 막 이런 거 안 할게. 어르신 이름은 내가 또 괜찮다.
보고드립니다.
조금 따가울 거야.
자, 또 말파가 없고 포블은 이미 다 터졌기 때문에 밀 생각이 없습니다. 자, 이대로 가지고 있으면 어차피 말파 CS 많이 못 먹을 건데 뭐
출동 준비 완료.
별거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내가 잘못 본 게 아니라면 저거 파란 거는 미드가 가져가야 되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네가 왜 저걸 들고 있을까?
적을
좀 이상한데? 이제요. 자, Q 한 방 못 맞춘 대가가 크지? 오메, 좀 그래. 좀 그래. 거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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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따가울 거야.
그냥 내가 타워로 들어갔다가 조금만 버텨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간다! 마무리하러! <laughs> 완벽한 숟가락이다 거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여러분, 이게 바로 숟가락 중에도 최고의 숟가락에는 금수저질입니다.
파괴했습니다.
금수저질. 아, 숟가락질이 거의 뭐
출동 준비 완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정도는 올려줘야지. 누구? 투페이야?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이제 돈 되니까 집에 갔다 올까?
조금 따가울 거야.
또 이 친구도 블룸으로 가니까 내가 아유. 어? 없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샷! 어이. 잠깐, 사람이 너무 많다. 이런 거 미리 터뜨려버리고. 자, 제드가 죽으면 어쩔 수 없고. 살았고. 집. 자, 이제 mana가 없어서 집에 갑니다 라고 했는데, 가자! 이 정도는 또 잡을 수 있으면 잡는 게 게이드. 그렇지!
뛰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자, 돈 팍팍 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마방만 올렸기 때문에 딜이 없습니다. 자, 이걸 이제 극복하러 갑니다. 오! 바람이 좋겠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금 따가울 거야.
가자. 어이구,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고 드립니다.
자, 그리고 2차 두들기를 갑시다, 이제. 야, 탱티모가 이렇게 들고 있으면 혹시나 피 없는 놈, 그 뭐냐, 이런 애들, 그 트페라든지, 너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런 애들 때려가지고 피만 3분의 1 까면 도망가면 되잖아. 그리고 탱템 하나도 안 올린 애들은 3분의 1 정도 까는 거야, 뭐. 그죠? 아, 그 남자님께서 별풍선을, 아이고, 101개를. 잘가.
제압되었습니다.
자, 가셨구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을래. 죽을래. 뭐야? 아재. 제가 탱이라 맞아도 잘 안 죽어요. 보기보다 단단해. 그냥 볼 때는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보기에는 그냥 귀엽고 연약한 캐릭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야. 마방이 180이야, 180.
출동 준비 완료.
자, 또 두들기고. 아, 잘 싸운다, 우리 편. 자, 우리는 계속 이거 두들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 둘, 셋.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를 또 뭐야, 트페 궁이네. 아유.
보고 드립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트페는 궁을 쓰고 나는 backdoor를 하고 카직스는 뭐, 오! 현명한 선택이로군, 친구. 자, 우리는 계속 이걸 밀고. 못 밀겠다. 80이니까 10대만 때리면 된다. 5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좀 따가울 거야.
자, 저거랑은 좀 그래요. 호호. 자, 라인도 빨리 밀고.
출동 준비 완료.
자, 여기서도 끝나면 상대편이 섭섭할 거 아니야. 마방 더 올려야지. <laughs> 아이, 상대편 안 섭섭하게 대접해 줍시다. 아유, 너희들도 섭섭할까봐 내가 또 마방 올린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정도로 끝나면 섭하지?
요. 오! 웬두인?
목표하기
어? 오, 막았어. 안 돼! 돼! 그래, 그 정도면 돼. 어? 안녕? 실명이야. 왜 골카는 안 박혀? 자, 그 다음 이 친구. 좋구요. 친구들아, 여기보다 더 좋은 뚫려있는 곳이 있다. 저 동네 뚫렸다, 지금. 뚫어놨다. 너희들을 위해 뚫어놓은 곳이다. 요 가자, 요. 오, 말파궁 한번 피해보려고.
파괴했습니다.
자, 눈치 좋고. 우리는 열심히 이걸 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항상 그렇지만 상대가 헷갈리는 게 짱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헷갈리는 게 최고야. 어! 서레이다! 킬 먹어야 돼! 그렇지! 자, 잘 뜯어 먹었다, 마지막에. 아유. 아, 역시 저 개 같은 말파는 벤시가 좋네요. 탱티모가 딜 1등! 야! 딜 1등 했으면 확실하게 밥값을 했다고 할 수 있지.